안녕하세요. 오늘은 랭크 올리는 방법 중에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인 어, 팀원 따라다니는 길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풀린 예시를 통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방법이 가장 쉬운 방법인데, 팀원 중에 잘하는 사람을 찾아서 그 친구만 주구장창 따라다니면 됩니다. 뭐 딱히 생각할 게 없고요. 에임도 많이 필요 없고 뇌지컬 필요 없고 그냥 그 친구만 따라다니면 됩니다. 일단 그 친구가 잘하는지 못하는지 어떻게 판단하는지 모르겠다 하실 수가 있는데, <clears throat> 그걸 잘 모르겠으면 실력이 비슷하거나 아니면 자기가 제일 실력이 좋을 경우가 대부분이고요. 정말 이 친구는 정말 잘한다라고 느껴지면 게임을 하면서 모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어, 그 친구가 가는 방향으로 무조건 따라가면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렇게 호라이즌, 페파, 어, 바퀴벌레 이름 뭐였죠? 레버넌트, 그리고 레이스까지 요네 이렇게 딱 네 명이 캐리력이 있어가지고 이 친구들이 잘하면 정말 게임이 편해집니다. 네, 지금 같은 경우 저 호라이즌이 버스 기사인데 방금처럼 제가 딜을 어느 정도 놓으면 무조건 들어갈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냥 같이 붙어만 줘도 어, 그냥 머리 싸움에서 이기기 때문에 게임이 어, 쉽게 흘러가는 편입니다. 그리고 저런 친구들을 따라다니다 보면 알아서 좋은 자리를 잘 먹어요. 저 친구 에임 보세요. 올라오는 거 바로 자 쓰러뜨렸죠. 저는 뭐 딱히 하는 것도 없습니다. 그냥 저 친구 옆에 저 보세요. 제가 하는 거라고는 마무리 정도. 예,
일 분 지나면 링이 축소되니.
예, 마무리 됐죠. 지금 같은 경우 저쪽이 고지대를 먹고 있고 저희가 자리가 좋지 않은데 지금 자기장이 오고 있으니까 싸워야 되는 수밖에 없는 경우고, 예, 이런 건 무조건 따라가 줍니다. 호라이즌 궁으로 밀어내기 성공했죠.
이거 보면 제가 살짝 늦었는데 늦었어도 예, 예, 머릿수만 또 채워줍니다. 이번 경우도 마찬가지 그냥 아닥하고 따라갑니다. 여기서는 뭐 제가 크게 하려고 하는 건 없고 제가 죽지만 않으면 어, 딱히 최대한 안전하게 플레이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. 자, 지금도 보시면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지금 호라이즌 따라가는 모습이고요. 저럴 땐 저 위에 있는 불학 과감히 버리시기 바랍니다. 그냥 잘하는 놈 따라가면 됩니다. 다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그냥 축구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편합니다. 그냥 잘하는 놈한테 패스하는 게 장땡입니다. 깔끔했습니다. 자, 딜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십 킬이죠. 네, 이렇게 버스 타시면 되겠습니다.